오늘도 백룸에 다양한 괴물들이 나타났다고 하는데 경또랑 같이 백룸에 들어와 봤어요.
예, 오늘도 백룸.
강력한 백룸 괴물들을 상대하려면 우리의 몸을 강화시켜야 돼, 경또야.
어, 지금은 몸이 너무 약해. 비실비실하다고.
여기 보면은 버프 보디라는 게 있는데 강력한 근육맨이 될 수 있는 게임 패스권이야.
아, 아, 아니 이렇게 강력한 근육이 생긴다고?
음, 나는 근육맨이 되겠어. 자, 근육맨으로 변신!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어? 과연?
아니!
민또야, 너무 약, 약한데?
아니, 뭐라고 내가 약하다고?
민또야, 이 정도쯤은 돼야지.
어, 아니! <laughs> 아니, 이럴 수가.
민또야.
아니, 뭐야, 옷 색깔도 막 바꿀 수 있나봐.
<laughs>
Q 버튼을 누르면 바꿀 수 있어요.
아니, 이 정도로 되겠어?
공격해! 헛돌 헛돌, 야!
어,
아, <laughs> 우린 너무 강력해졌어, 경또야. 자, 일단 이 버프 보디라는 아이템은 장착했다가 뺐다 할 수 있어요.
어, 그렇군.
자, 그러면 엄청난 괴물이 나왔다고 하니까 찾으러 가볼까요?
첫 번째 재물이 뭐지?
공룡이 나왔대, 공룡.
어, 뭐, 뭐야, 공룡?
음, 텔레포트 해가지고 여기 밑에 극장으로 와주세요.
아니, 그런데 이거 창이 바뀌었네.
어, 창이 좀 이쁘게 바뀌었어. 이모티콘이 다 바뀌었어요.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나봐요.
저를 따라오세요. 자, 이쪽에 오면 망치를 들어줘서 이걸 부셔주세요. 자, 그리고 밑으로 오세요. 헛돌 헛돌 헛돌. 자, 그린 여기 문을 열고, 어?
어?
여긴 아니지만 트로피가 엄청 많네. 아니! 자, 여기에 다양한 <laughs> 여기 반반의 친구들 괴물들이 있어요.
<laughs> 피들스 선장.
그리고 여기 병아리 문까지 열어주면 돼요.
어, 여기도 많다.
이거야. 일단 이걸를 얻었습니다. 공룡!
와, 우와, 나랑 똑같은 핑크색이네.
핑크 공룡 이거 봐봐. 와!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나는 괴물처럼 생긴 핑크 공룡이다. 백룸에 들어오면 나처럼 생긴 종족이 있을 줄 알고 남자친구를 만들러 왔는데 크흐, 남자 공룡이 보이지 않아. <laughs>
핑크 공룡은 솔로인가봐. 남자친구가 없어서 이 백룸에 남자친구를 찾으러 왔대요.
어, 너무 슬퍼. <laughs>
아, 어, 내가 곧 찾아줄게. 기다려봐. 일단 이거 변신해보고. 어? 아니, 점보조씨가 케첩 투성이가 돼버렸어.
아, 이게 뭐야?
감자튀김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래요, 또린이 여러분들.
아, 아니.
여기 있는 트로피는 또 뭐야? 아, 아니 잠깐. 오필라버드인데 블루 오필라버드야.
<laughs> 블루랑 섞이니까 되게 이상하다.
그러니까 말이야. 너 남자친구 찾고 싶다 그랬지? 날 따라와.
어, 그래.
텔레포트 해가지고 맨 위에로 와주세요.
알겠어요?
저를 잘 따라오세요.
어라라라라라라라.
아, 저기요. 남자친구 찾기 전에 할 말이 있어요.
네?
저 잘생겼죠?
아니요.
아니 뭐예요? 남자친구 찾기 싫어요?
<laughs> 닭은 제가 잡아먹으면 됩니다.
아, 알았어요. 빨리 찾아드릴게요.
그라라라라라라.
아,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그런데 공룡씨 지금 보니까 아주 못생겼네요.
뭐라고요?
아, 남자친구 찾고 싶지 않으세요?
아.
아, 아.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니, 여기는?
이 밑으로 지나가야 되는데, 아, <laughs> 일단 변신을 풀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밑으로 일단 들어가 볼게요.
네?
영차, 영차, 영차. 저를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어디죠?
이쪽에 문을 열어주세요. 노란색.
밑에 있는 남납 괴물은 가만두면 안 되겠군요. 어.
아니.
준비됐습니까?
어어.
이 녀석! 야! 이 녀석! 야!
아니.
야! <laughs> 아, 상대가 안 되는군.
허들 허들.
다시 착한 민또로 돌아왔습니다. 자, 가시죠. 이 다음에 여기 남남 문이 있거든. 이쪽으로 가줘야 돼.
남남문.
아니, 트로피 뭐야 이거? 엥? 얘는 얘는 누구지? 뭐야?
어, 공룡인데?
공룡이야. 어, 어, 이쪽에 트로피도 있네. 아니, 얘는 얘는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꼭 질뻑이처럼 생겼다.
<laughs> 아, 겁나 그 귀엽다.
<laughs> 아, 아, 이렇게 생겼어요. 아.
야, 너 남자친구는 도대체 언제 찾아줄 거야? 나한테 못생겼다고 했겠다. 빨리 안 찾아주면 이 이빨로 잡아먹어버릴 거야.
어, 알겠어요. 빨리 빨리 찾아줄게요. 아이고 참, 이빨 없어가지고 서럽네. 아, 이쪽에 남자친구가 있어요. 자, 여기 문을 열어주고.
빨리 문 열어.
저기요, 제가 열 거예요. 아차차차. 자, 여기 남자친구 두둥. 아, 아, 아니, 아, 뭐야?
아니 뭐야?
아니, 왜 이렇게 키가 크세요?
아니 이거 꼬맹이 아니야, 꼬맹이.
아니, 꼬맹이라고요? 그래도 전 얼굴이라도 잘생겼죠. 그쪽은 뭐야, 눈알도 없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뭐야?
아, 아. 저기요.
거기서 야!
<laughs> 아, 저기요, 우리끼리 일단 싸울 때가 아니니까 밖으로 나가죠.
알겠어요.
아, 그리고 우리 한번 연인 되는 거 잘 생각해봐요. 그쪽 잘 보니까 음, 이쁘네요.
이쁜 거 날아가지고.
<laughs> 공주병이었구만. 어, 여기도 트로피가 있어요.
어?
아니, 얘, 얘는 남납 슈퍼맨?
오이?
아니, 슈퍼맨 남납이잖아. <laughs> 헛둘 헛둘, 이거 뭐야 이거.
걷는 거 왜 이래 이거?
걷는 게 전투 자세야, 전투.
헛들 헛들.
한판 붙어요. 헛둘 헛둘. 귀여운 공룡들도 다 찾아봤겠다. 이번엔 정말 멋있다는 상어 공룡을 찾아볼 겁니다.
뭐 상어 공룡?
나처럼 엄청 멋있고 음, 잘생겼다는 소문이 있어요.
뭐, 뭐, 뭐라고요? 음. <laughs>
일단 준비물이 많이 필요하니까 저를 잘 따라오세요.
네?
나처럼 멋있는 상어 공룡을 찾으러 가볼까?
에에.
아, 초록색 열쇠를 얻어주고 텔레포트 해가지고 두 번째 지역으로 와주세요.
파괴된 뒷마당.
파괴된 뒷마당에서 강력한 망치를 들어주세요.
망치 챙기고.
그리고 바빠요 바빠. 수영장으로 와주세요. 자, 수영장에서 이제 도어즈 괴물이 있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헛들 헛들.
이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괴물! 괴물과 싸울 준비를 해, 경또야. 어디 있어 이 자식.
어디 있어?
이 녀석 한번 붙자. 이제 너는 우리 상대가 안 돼.
예.
<laughs> 아이, 미안하다. 우리가 너무 강력한 죄야.
별것도 아니건.
자, 갑시다. 계속 직진해주세요. 문을 열고 한 번 더 열, 어, 여기 망치로 부셔.
어.
부신 다음에 여기 이제 비밀의 문을 열어주세요. 아니, 여기 트로피가 있는데 나중에 먹읍시다.
<laughs>
일단 올라가야 돼요. 쭉쭉 올라가.
올라갑시다.
올라가. 여기 올라가려면 사람 모습이 제일 편해. 그리고 이 키를 열어주면 뭐야, 트로피가 되게 여러 개 있잖아.
어, 이 중에서 뭐지?
어, 이건 아닌데 뭐야, 블루몽키. 블루몽키는 얘 뭐야? 끼끼끼끼.
<laughs> 안돼.
<laughs> 아니, 원숭이가 돼버리다니.
<laughs> 어, 이거 해파리.
해파리. 얘는 아닌데 얘도 현실 해파리. 오, 그러니까 말이야.
어, 되게 무섭다.
아니, 얘는 달팽이. 아,
<laughs> 달팽이다, 달팽이.
아무래도 이거인 것 같아. 아, 이거다.
어!
상어 공룡 괴물. 어.
어, 어, 아니, 바다 상어가 이렇게 생겼다니.
아니 뭐야, 나처럼 멋있지도 않고 그냥 무섭기만 하잖아.
입이 두 개야.
그리고 발톱도 안 깎은 지 오래돼가지고 누래졌어.
안돼.
<laughs> 여기 트로피 많은데 한번 변신해보자.
<laughs> 이거.
이건 뭘까? 아, <laughs> 안전조끼랑 안전모를 낀 이 지금 블루, 아예 <laughs> 블루래. 점보조씨요.
점보조씨예요, 점보조씨.
점보조씨. 그리고 이건 뭘까요? 아, 아니, 좀비 오필라 버드? 오, 완전 무섭다 이거는.
어.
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문을 열어야 되는데 망치가 없어요.
안돼. <laughs>
밑에 트로피 많았는데 한번 또 먹어보자고. 오, 얘 진짜 무섭다. 이거 봐봐.
반반. 어.
반반인데 이상해.
아니.
아니, 둘이 뭉쳐놓으니까 이거 완전 공포영화인데?
안돼. <laughs>
<laughs> 무서운 괴물들이 너무 많아서 안 되겠어. 귀여운 괴물들도 좀 찾아봐야지.
어, 방금까지 너무 무서웠어.
자, 저를 따라오세요.
갑시다.
오랜만에 미끄럼틀을 타야 되는데 어, 빨간색일까요? 파란색일까요?
어, 오늘은 왠지 빨간색 같습니다.
그래, 그럼 빨간색으로 가봅시다.
설마.
어, 제발! <laughs> 경또 최고.
와! <laughs>
자, 여기서 새 지렛대를 챙겨주세요. 자, 이걸 챙긴 상태에서 순간이동해야 됩니다. 어디로 가야 되냐면 F가 사는 동굴로 가야 됩니다.
어, 알파벳 동굴.
자, 어, 뭐야, 이거 트로피가 있잖아. 아니, <laughs> 얘는 뭐야, 인디안 점보조씨?
아니.
어디 갔어? 이거 변신해봐야 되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짠.
와, 인디안 점보조씨다.
우가 우가 차차 우가 우가.
자, 일로 오세요. 여기 새 지렛대로 일단 이거 부셔야 돼요. 양차 부셔주고요. <laughs> 저기 안으로 못 들어오세요?
아!
철창을 부시고 들어왔으면 문이 하나 있어요. 근데 그냥 들어갈 수 있진 않고 스킨을 백오십 개 얻어야 들어갈 수 있대요.
저희는 들어갈 수 있어요?
저희는 벌써 한 천 개 얻지 않았을까요?
네.
이건가? 뭐야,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알인지 모르겠네.
이거 추추철수 알이래.
아, 이게 추추찰스 알이야? 아, 그럼 여기서 괴물이 나오는 거잖아.
어. 어. 어.
어, 이거다. 내가 찾으려고 했던 게 이거야.
어.
아, 이거다. 와, 귀여운 빨간색 박쥐.
아, 박쥐. 박쥐는 이런 어두운 동굴에서 살잖아.
<laughs> 되게 웃기게 생겼다. 파닥파닥파닥. 밖으로 나가면, 아, 이거 옛날 기억난다. 여기 알파벳 Z 괴물이 있었어요.
아, 여기 있었구나.
그리고 여기 트로피가 엄청 많이 생겼는데, 아, 이거 뭐야? 슬로우 셀린 사람 버전 아니야?
아니.
아, 살려주세요. <laughs> 뭐야, 이거. 그리고 이건 또 뭐야? 점보조씨. 아, 이거 가만히 있으면은 얼굴이 보이네.
점보조씨.
트로피 핑크.
어, 알파벳 핑크 오랜만이다.
자, 이제 여기 다 찾았어요. 도망가죠. 귀여운 박쥐 친구도 찾았겠다. 더 귀여운 친구를 또 찾으러 가봅시다.
아, 좋아요.
자, 일단 변신 해제하고요. 오랜만에 또 오필라 버드를 타고 가볼까요? 이래 이래.
이라 이라.
이게 제일 빨라.
호다다다다다다.
갈 길이 멉니다. 저를 잘 따라오세요.
헛들 헛들.
헛둘 헛둘 헛둘. 자, 이쪽으로 와주세요. 여기 생쥐 그림 있는 쪽으로. 아, 준비물을 놓고 왔어요, 경또.
아, 아, 아니.
아, 아, 텔레포트 해가지고 극장 쪽으로 다시 가주세요.
네?
아, 준비물은 망치예요. 아, 근데 망치 가지러 왔다가 여기도 트로피가 있네. 아, <laughs>
뭐야, 아기 반반인가?
아기 반반, 귀여운 베이비 반반.
<laughs> 안돼, 기저귀를 차고 있어.
자, 여기서 일단 망치를 하나 챙겨주세요. 자, 그리고 텔레포트 다시 첫 번째 지역으로 온 다음에 음, 저를 따라오세요.
갑시다. 헛들 헛들.
자, 자, 오필라버드 타고 갑시다. 헛둘 헛둘. 이랴 이랴.
이래 이래.
자, 갑시다. 여기 생쥐 그림 보이는 곳에서 왼쪽으로 가주세요.
네?
그리고 이쪽이야, 경또야.
어?
여기서 망치가 필요하거든. 부셔. 두 번째로 귀여운 괴물이 나타났습니다. 짜잔.
우와, 왕 리본을 달고 있는 약간 무처럼 생겼어. 무.
아, 이거 무인가?
<laughs>
다리가 무려 네 개야.
아니.
뭐야 이거. 세 번째 귀여운 괴물도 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그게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난 알고 있어.
어?
나를 따라와.
어디로 가야 되죠? 텔레포트인가요?
네, 레벨 투로 오세요.
레벨 투 오랜만에 오는군요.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어, 어디 있죠 도대체?
여기 바로 여기 있어요.
아, 여기 문 안에 들어가면 있다고요?
짜잔.
뭐지? 아, 여기도 트로피가 있었네. 아니, 이 뭐야 이 귀여움이는.
아니.
아니, <laughs> 도마뱀이잖아.
야, 샤샤샤샤샤.
아니, 자세히 보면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 말이죠.
이빨이 무서워.
이빨끼리 합체시킵시다. 아.
<laughs> 안돼.
<laughs> 아니 저기요, 귀여운 괴물이라 그래서 변신했는데 저 더 귀여워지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요?
더 귀여워지고 싶다고?
네.
음.
저기요, 길 까먹었죠 지금.
아니요, 길 저 따라오세요.
<laughs> 어디로 가야 돼요?
수영장으로 오세요.
수영장이요?
네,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저 지금 도마뱀이어가지고 수영 엄청 잘해요.
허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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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밑으로 빠지면 되는 거죠? 어쩌쩌쩌쩌.
어, 나보다 수영을 더 잘하네.
저기요, 빨리빨리 길 안내하세요. 안 그러면 잡아먹을지 모르니까.
여기 오른쪽으로 따라오세요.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거죠? 어?
어, 아니 왜 트로피들이 더 많잖아.
어, 트로피 엄청 많다. 뭐야 이거? 아니 설마 저보고 지금 이걸로 변신하라는 건가요? 어.
이, 이거 아닌데?
<laughs> 이거 뭐야?
아, 네.
완전 이상해요. 어, 얘는 좀 귀엽다.
점보조쉬 이제 레고 버전인가봐요.
어, 귀엽네.
마인크래프트 버전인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아, 이거예요? 아, 아니 <laughs> 이거는 진짜 귀엽다.
귀여운 돼지입니다. 꼴꼴꼴. <laughs>
아, 한 입에 그럼 꿀꺽 잘 먹을게요. 냠냠냠냠냠.
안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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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laughs> 거기 서라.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도 백룸에 다양한 괴물들이 나와서 한번 찾아봤는데 이렇게 어, 못생긴 공룡도 있고요. 저처럼 아주 잘생기고 이런 왕관을 쓴 잘생긴 친구도 있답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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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요? <laughs> 잡아먹어야 정신을 차리겠구만.
음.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도망쳐.
아, 까라라라라라라라라.
<laughs>